내가 무섭나? 경계를 하네. 춥다고 가게로 피신 왔나? 형제 자매네. 아직도 새끼네. 조망만 한 거 보니까. 당분간 내가 먹이랑 숙식 제공해 줄 테니까 봄 올 때까지 여기서 지내, 알았지? <laughs> 이야, 형제애가 대단하네.
테죠.
개슴츠레 눈 뜨는 거 봐라. 당분간 내가 니그들 보호자다.
따뜻하게 해준
<laughs> 알았지? <laughs> 무섭나? <laughs> 이 녀석 무서워하는 거 봐라. 무섭나? <laughs>
그런 그댈 위해서 심장쯤이야.
겁내지 마. 알았나? 당분간 우리 함께 <laughs> 즐겁게 지내보자. 알았지?